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피아트 묵주기도를 바칩니다. 아멘. 지극히 성령이시여, 제가 마리아와 일치하여 기쁘고 빛나고 슬프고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신비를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제가 성찰례로 자양분을 얻고 오순절의 은총으로 새로워진 세례를 신앙으로 고취시켜 언제 어디서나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성한 마음에 대한 사랑의 신실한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나는 이 세상을 이토록 넓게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인도자로 보내신 성령을 믿습니다. 나는 가톨릭 교회와 하늘에 있는 모든 성인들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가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님, 감사 기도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수께 간구의 기도를 올려주소서. 이름이 거룩하시도다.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멘. 환희의 신비 수택고지. 마리아가 천사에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우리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으소서. 은총이 가득한 마리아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거룩하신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방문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 아기가 그녀 안에서 움직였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탄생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함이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빛의 신비 예수의 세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도다. 아멘. 가나의 혼인잔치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물이 가득 담긴 항아리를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성찰례 제정 예수께서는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슬픈 신비 예수님의 고뇌. 예수께서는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 그를 강하게 하였느니라. 은총이 가득한 마리아여 찬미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여 기도하소서. 이제와 우리 죽을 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거룩한 마리아여 지금과 우리 죽을 때에 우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한 마리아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성 마리아 천주의 어머니 이제와 우리 죽을 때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도다. 아멘.
십자가를 짊어지신 예수께서 끌려가사 따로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십자가 처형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드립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영광스러운 신비 부활. 안식 후 첫날에 예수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은총이 가득한 마리아여, 주님은 찬미받으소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 거룩하신 마리아여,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한 마리아여, 주여 찬송하리이다. 당신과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여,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찬송하리이다. 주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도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여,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성자와 성령께. 아멘. 성령 강림. 오순절날 모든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승천 마리아는 태양의 옷을 입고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12별의 면류관을 쓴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안으로 옮겨졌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아멘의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빌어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여인 중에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들 예수도 복되시나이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지금과 저희 죽을 때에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모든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시며 특히 당신의 자비가 가장 필요한 영혼들을 이끌어 주소서. 선가정의 수호자이신 성 요셉이여, 우리를 보호하소서. 성 미카엘 대천사여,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소서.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이여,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오 마리아, 피앗의 성모님, 제가 나갈 때와 들어올 때, 잠자고 깨어있을 때, 눈으로 보는 것, 손이 닿는 것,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당신의 거룩하신 손에 맡기오니 내 귀를 들리게 하여 모든 일에서 당신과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기쁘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